LG전자가 국내외 배터리 분리막 공장을 LG화학에 매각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사업을 정리하는 LG전자는 이제 전장 사업 중심으로 사업 체질 전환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 소식도 들어보겠습니다. 강산 기자.
네, 강산입니다.
뭐 LG전자가 분리막 매각을 검토하고 있습니까?
네, 이 LG전자와 LG화학 등에 따르면 이 분리막 사업 매각을 검토 중인데요. 이 주력 산업인 가전과 미래 성장 사업인 전장을 중심으로 사업을 재편하는 과정으로 분석됩니다. LG전자는 전자소재 분야 기술력을 바탕으로 지난 이천구 년부터 분리막 사업을 해왔습니다. 충북 청주와 폴란드의 생산시설이 있는데요. 분리막 공장이 LG화학 품에 안기면 전기차 배터리를 생산하는 엘지에너지솔루션과 분리막 설비가 LG화학 한 지붕 아래 놓이게 됩니다. 배터리 관련 사업 부문을 한데 모아서 역량을 집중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엘지 측은 아직 구체적으로 결정된 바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렇군요. 뭐 LG전자가 좀 본격적으로 새판짜기에 나서는 것 같습니다.
네, 스마트폰 사업 철수를 결정한 LG전자는 전장 사업을 미래 성장 동력으로 점찍고 사업 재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LG전자가 캐나다 자동차 부품업체 마그나와 합작하는 엘지 마그나 이파워트레인은 오는 칠월 공식 출범합니다. LG전자의 전장자회사인 차량용 조명 시스템 업체 제트케이더블유는 이 향후 삼 년간 주문량을 조기 확보한 상태로 전해졌습니다. LG전자는 최근 실적 컨퍼런스콜에서 합작 법인을 통해서 연매출 오십 퍼센트 이상 성장이란 야심찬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증권업계는 LG전자의 전장사업 브이에스 사업본부가 올 이 분기 이조 원 이상의 매출을 처음으로 기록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SBSBiz 강산입니다.